선진국과 개도국 사이, 헬조선과 국뽕 사이, 한국 사회의 좌표는 어디일까요? 세대론과 색깔론에 가려진 한국 사회의 성장기를 삼십 대의 시선으로 바라보고 쓴 추월의 시대를 바탕으로 오늘 천정환 성균관대 교수님과 함께 한국 사회의 정치적, 사회적 맥락 전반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고자 합니다. 천정환 교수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네, 반갑습니다. 천정환입니다.
네. 교수님께서 저희가 출간했던 추월의 시대를 바탕으로 선진국 문턱의 후진 양당 정치, 그리고 낡은 악순환 대체할 새로운 주체를 바라며 라는 칼럼을 쓰셨는데, 그 칼럼을 주의 깊게 보다가 교수님 한번 모시고 함께 얘기 나눠보고 싶어가지고 오늘 이 자리에 모시게 되었거든요.
네.
그 칼럼 어떻게 쓰시게 되셨는지랑 또 추월의 시대는 어떻게 보셨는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laughs> 네. 뭐 요새는 페이스북 열심히 안 하는데요, 이전보다는. 근데 어쨌든 가끔 뭐 이렇게 어, 재밌는 일이나 자극적인 지적 자극을 주는 일이 있으면 페북을 하는데, 추월의 시대를 읽고 재밌기도 하고 또 뭔가 이야기해 볼 만하다 싶어서 간단하게 제 페북에다 썼는데, 이제 그걸 교수신문 기자님께서 보시고 연락을 주셨어요. 독후감을 좀 써달라 해서 쓰다 보니까 이 추월의 시대가 야, 제기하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에 대해서 뭐 이야기하고 그러다가 말이 좀 길어져서 네, 두 개, 두 회로 나누어 가지고 싣게 되었어요.
추월의 시대 책은 어떠셨어요?
일단 뭐, 어, 재밌고 신선했고요. 혼자 작업하신 게 아니라 여러 삼십 대들이 같이 작업한 결과물이잖아요.
네.
그래서 상당히 반향도 있겠다고 생각했는데 과연 반향이 있었고, 네, 많은 이제 또 주제를 내포하고 있어서 이야기해 볼 만한 거리가 많은 거라고 생각했어요.
지금까지 우리 사회는 남인 다른 나라와 계속 비교를 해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우리는 선진국을 보면서 열등의식을 가졌던 것 같고 후진국을 보면서 우월감을 느껴왔던 것 같은데, 선생님의 생각은 어떠신지.
그렇죠. 이제 두 가지가 떠올랐는데, 하나는 이제 뭐냐면, 이제 저는 이제 원래 대학원 석사 과정부터는 이제 한국 식민지 근대성을 연구하고 또 식민지 근대성이 낳은 여러 가지 현상들, 문화정치, 네, 그런 게 관심이 있었는데, 그 이십 세기가 열린 이래로 한국 사람들은 늘 독립국가를 만들지 못했고 또 일제의 식민지가 되었다는 것, 그리고 서구를 추종할 수밖에 없고 또 서구 사람들에 대해서 지적, 신체적 컴플렉스를 느낄 수밖에 없다는 사실, 이게 이제 매우 매우 확고한 조선 사람들의 정체성이었고, 또 대한민국 사람들, 이십 세기, 이십 세기 대한민국 사람들의 어떤 정체성의 강력한 일부였다고 생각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 대한 문헌도 정말로 많이 있고 또 실제로 많이 읽어봤고, 했고, 또 대한민국이 만들어지고 난 뒤에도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는 대한민국의 정체성, 한국인의 자기 지식이죠. 자기 지식, 자기 서사를 이야기하는 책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뭐 좀 길게 올라가면 뭐 함석헌 선생의 뭐 뜻으로 본 한국 역사 뭐 이런 것도 있고, 이어령 선생의 흙 속에 저 바람 속에 이런 책도 있을 것 같은데, 그 다 일관되게 그러니까 한국인의 수난과 고통, 또 열등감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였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이제 육십 년대, 칠십 년대까지는 엽전의식, 그러니까 한국 사람 스스로를 엽전이라 부르는 거죠. 네, 그런 의식도 있었는데, 어쨌든 이게 이제 이십 세기가 끝나고 이십일 세기가 오면서 어, 한국 자체가 다른 나라가 된 거잖아요. 어, 우리가 태어나고 자랄 때는 이제 여러분들 세대와는 달리 너무 후진국에서 태어난 거죠. 막 박정희가 막 죽고 전두환이라는, 네, 예상치 못한 독재자가 말도 안 되는 방법으로 나라를 다스리고, 학교의 수준도 제가 이제 맨날 이야기하는 게 이제 영어 교육을 우리도 열심히 받았고 공부도 열심히 했는데 왜 이렇게 영어를 못하냐.
음.
생각해보면 우리 고등학교 때 영어 선생님 이런 분들 가르치는 방식, 그 발음 뭐 이런 게 그 우석훈 선생도 그런 이야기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부모 세대는 후진국에 태어났는데 지금 이십, 삼십 대는 그야말로 선진국에 태어났다 이런 말씀하셨는데, 어, 어쨌든 그렇게 크게 변해왔고, 어, 이 컴플렉스가, 이 컴플렉스 자체가 이제 복합 감정이잖아요. 이제 그건 이제 주로 열등감을 위주로 하고 선망하는 의식과 과대한 자의식 뭐 이런 걸로 구성되어 있었는데, 그러니까 지금은, 지금도 이제 남의 시선을 강하게 의식하고 남과 비교하고 이제 이런 식의 문화 전통 내지는 국민의식 같은 게 여전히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런데 이제 그 성분은 많이 달라졌겠죠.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제 궁금한 게 저자들한테나 이제 최재희님한테도 궁금한 게, 아, 지금 삼십 대들이나 이십 대들한테 그 국뽕의식 또는 한국인이라는 정체성 과연 그건 뭘까? 실제로 아까 말했던 대로 이제 우리 저희 아버지나 선배 세대는 말할 것 없고, 저희 세대조차도 어떤 컴플렉스 같은 거, 그러니까 열등감을 위주로 한 자기의식 같은 게 대부분이었던 것 같은데, 이제 그게 뭐 이천이 년이든 뭐 또는 촛불이든 이런 걸로 되게 많이 변했잖아요. 이건 특히 이제 유튜브에도 정말 많은 국뽕 유튜브가 있고, 외국인들이 만드는 국뽕 유튜브를 정말 좋아하고 우리도 저도 많이 봅니다. 예, 그런데 과연 이십, 삼십 대들한테는 이 자기의식이 뭔지, 그러니까 완전히 다른 글로벌 환경에 자라고 또 소위 글로벌 리더로 키워지고, <laughs> 키워지고, 네, 그랬을 때 그게 궁금했었어요.
음, 교수님 말씀에 답변은 아니고 생각을 잠깐 얹으면 계속 뉴스는 요즘에는 확실히 추월한 듯한 한- 대한민국의 위상을 높여졌다는 그런 결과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예. 네. 음. 네.
근데 현실적으로는 부딪히는 문제들이 아직 남아있어서 우리가 선진국이라는 게 좀 체감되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
그 어른들이나 뭐 정부에서 하는 K 어쩌고 하는 말들과 뭐 방역 성공이니 뭐 K-팝과 또 K 서사, K 영화의 이 세계적인 성취 이런 거에 대한 막 찬양과 자부심은 알겠는데 지금 이십, 삼십 대들은 그죠. 실제로 삶은, 실제 삶은 별로 행복하지 않거나 뭔가 앞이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예, 나라는 뭔가 잘 나가는 것 같고 실제로 위상도 높아진 게 사실이니까 그런 괴리 때문에 뭔가 자기의식을 갖게 되는 건가요?
네. 그런 문제들을 겪고 있긴 하지만 그렇다고 예전만큼 서양인들에 대한 그런 열등의식은 조금 덜해진 것 같기는 해요.
음, 음,
아예 뭐 넘어설 수 없는 존재라고 생각이 드는 것도 아니고 충분히 우리가 어떠한 노력으로는 닿을 수 있다. 그 세계 최고가 될 수 있다라는 거는 현, 현재도 보여주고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자신감들은 좀 가진 상태에서 살아가고 있지 않나라는 지금 아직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문제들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끊임없이 계속 경쟁하는 것들, 그리고 극단적으로 개인주의화 돼가고 있는 것들, 그리고 일상의 삭막화, 생활 리듬이 너무 빨라지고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이 사실 선진국형 문제랑은 또 다른 한국 사회의 문제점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음, 음, 그렇죠.
네.
네.
이런 게 있는 와중에 정말 한국이 선진국 반열에 올랐다고 정말 말할 수 있는 것인지가 오늘 좀 궁금한 부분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제 또 여쭤보고 싶은 것은 최 선생님께 <laughs> 선진국 반열이라는 건, 또 선진국의 상황이라는 건, 선진국의 상태라는 건 어떤 느낌, 어떤 이미지, 또 어떤 실제적인 지표를 말하는 건지도 궁금해요.
실제적인 지표라고 여태까지 해왔던 거는 지디피라든지 뭐 개인의 행복지수 뭐 등등이 있겠지만 사실 교육과 복지에 대한 부분이 제일 크다고 생각이 들어요.
음, 음,
그걸로 사실 국민들은 우리나라가 좋은 나라구나라고 생각하는 기준이 되는 것 같아서.
음, 그렇죠.
네,
교육, 인권, 복지, 뭐 유엔 인간개발지수, 뭐 이런 게 더 대안적인 아마 지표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아까 인용하신 이제 프랑코 베라르디 비포라는 이탈리아 철학자가 쓴 책에 나오는 이야기였죠.
네, 네.
이제 일상의 사막화, 어, 너무나 빠른 삶의 속도, 또 그냥 개인주의라고 말했지만 이제 독특한 개인주의 같은 건데, 근데 거기서 나타나는 문제가 선진국형 문제라고 이제 추월의 시대는 이야기했지만, 그렇죠. 선진국의 문제라기보다 그냥 한국의 문제인 것 같아요.
네.
한국형 발전의 코스 같은 게 있었잖아요. 그게 이제 구십 년대 말 이후에 확고하게 사회에 자리 잡았고, 이제 그걸 온, 온 시민들이 체화하고 있고, 거기서 탈락하면 이제 루저가 되거나 또는 잘못하면 죽거나. 네.
제가 지난번에 저자 두 분 모시고 북토크를 진행한 적이 있는데 저출산 문제라든지 자살률에 대한 거는 한국 사회에서 계속 언급이 되고 있는 큰 문제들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게 아직 해결되지 않았는데 어떻게 우리가 선진국일 수가 있느냐로 질문을 했었는데 그 질문에 저자들이 그거는 선진국형 문제이기 때문에 계속 해결해 나가야 되는 것이다라고 말을 했고,
네. 네. 그 두 가지도 선진국형 문제가 아니죠. 선진국 중에서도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도 한국 사회 출산율이나 자살률은 최고고, 선진국들은 자살률 같은 경우에도, 제가 자살에 관한 공부를 조금 했으니까 자살률 같은 경우에도 기후 조건이나 전통 때문에 자살률이 높은 나라들도 뭐 예를 들면 일본이나 북구의 소위 선진국 같은 나라도 지금은 자살률이 그렇게 높지 않죠.
음.
그 출산율이나 이제 고령화 사회는 뭐 선진국들이 대체로 비슷하게 앓는 문제라고 할 수는 있지만, 그러면서 우리가 더 격렬하잖아요. 뭔가 그 격렬함이 가라앉지 않는 것 같고, 또 현재와 정, 같은 정책으로는 쉽게 고쳐지지 않을 것 같고, 네.
네. 근데 추월의 시대에 접어들었다고 얘기하기에는 이런 문제들이 계속 진행 중인 건데 이런 문화가 좀 없어져야 진정한 추월의 시대에 접어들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어, 어려운 문제, 이제 그래서 본격적으로 어려, 어려운 문제인 것 같아요. 이를테면 그러니까 뭘 추월했는가, 또 아까 제가 여쭤본 것처럼 어떤 게 진정한 뭐 소위 선진국의 모습인가 이렇게 물어봤을 때 쉽게 이제 그런 걸 떠올릴 수 있죠. 좀 음, 지디피 같은 지표가 아니라도 더 많은 사람이 더 인간다운 삶을 누리고 또 좀 더 지금보다는 좀 속도가 느린 삶을 살아도 되고 또 여유가 있어도 되고 뭐 이런 것일 텐데, 근데 그런 걸 하기 위한 사회적 조건과 또 우리 사회의 구조 같은 게 이제 과연 그렇게 바뀔 수 있는가. 그러니까 이제 발전 위주의 방식, 좋은 일자리가 부족하고 또 복지는 여전히 부족하고 뭐 이런 상황을 다르게 바꿔내야 되는데, 그런 발전 패러다임이나 기존에 있던 직업과 성실함과 가족의 어떤 구조, 또 직장의 구조 같은 게 전체적으로 다 바뀌어야 되는 거잖아요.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다. 그게 참 어려운 문제인 것 같고, 그 저는 이명박이 이명박 대통령, 이명박 대통령님이 집권할 때 칠사칠 공약 내세울 때 깜짝 놀랐고, 그걸 가지고 이제 물론 그때 이제 민주당 쪽이 허약했기 때문에 쉽게 이명박이 집권했지만 그 말도 안 되는 공약이었거든요. 칠사칠이라는 게 칠 퍼센트 경제 성장하고 뭐 어쩌고 한단 말이었는데, 어, 그런데 어, 쉽게 이제 그런 걸로 당선되고 이제 그런 발전의 공약 같은 게 여전히 먹히고, 또 이명박에 이어 박근혜라는 이제 박정희 시대의 표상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런 사람도 쉽게 집권하는 게, 그러니까 한국 사회가 가지고 있는 개발 연대의 삼십 년간의 발전, 엄청나게 빨리 발전했고 또 그 발전의 대가로 어, 많은 사람들이 죽고 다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인 성장은 이루어, 이루어졌고, 뭐 경제 성장이 이루어지니까 어, 한편에서 전, 전체적인 인간다움의 지수, 인간다움의 지표도 올라간 건 사실이잖아요.
음, 네.
근데 그런 방법론에 대한 유혹 같은 것 내지는 어, 대안적인 경험 같은 게 없잖아요, 아직도. 근데 그게 제일 어려운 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기본소득도 좋고 또 뭐 지디피 중심주의가 아닌 것도 좋고, 아예 이제 생태주의자들처럼 아예 이제 발전을, 개발을 포기하자는 말도 멋있지만 실제로 잘 안 되는 거죠.
음, 네.
왜냐하면 그게 그런 경험도 없고 그게 뭔지 잘 몰라. 그리고 세계적으로도 더 성공한 사례도 별로 없는 것 같은, 적어도 우리 시야에서는 그런 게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이제 추격과 추월 이런 문제가 그 된다면 실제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추격의 모델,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추월의 시대나 또는 몇 년 전에 나왔던 축적의 시간, 그런 책들이 이야기했던 건 어쨌든 그 모델이잖아요. 제조업이 어떻게 됐는가, 제조업을 통한 산업 발전과 사회 발전이 무엇인가, 이런 게 되게 중요한 초점인데, 근데 그게 아니면, 그게 아닌 다른 경제 체제나 그게 아닌 다른 사회 체제 같은 게 뭔지, 이런 상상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별로 축적된 서사가 없어요, 아직까지는 사실. 그게 제일 문제여서, 근데 지금은 이제 그 어떤 전환점에 왔죠.
네.
그래서 추격과 추월의 논리가 필요하다면 이제 그런 걸로 이제 뭔가 만들어 나가야 되고, 또 추격과 추월이 아니라 아까 말했던 것처럼 우리 고유의 문제, 누구 다른 어떤 국가의 문제가 아니고 또 다른 선진국, 후진국의 문제가 아니고 그냥 한국의 문제라는 것이 있다면 이제 그걸 통해서 계속 그야말로 새로운 개념을 만들어 나가고 토론해 나가야 되는 그런 과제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내년에는 대선이 있고 또 새로운 결과가 나올지 아니면 어떻게 될지 아직 잘은 모르겠지만 <laughs> 그 이후에 한국 사회는 어떻게 될지 좀 예측해 볼 수 있을까요?
그냥 뭐 이것저것 따지지 않고 말한다면 제칠 공화국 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그 팔십칠 년 체제라고 말하고, 근데 그야말로 이제 팔십칠 년 체제가 삼십 몇 년이 지났는데 그 헌법과 그 정치 질서가 안 맞는 거잖아요, 지금. 부동산, 교육을 위시한 불평등한 이 체제에 안 맞고, 한국 사람들의 수준, 또 젊은 사람들과 사회 변화가 야기해준 여러 가지 새로운 인구 현상, 이런 것들, 그리고 민주주의의 내용, 이런 것들이 안 맞기 때문에 이 양당 체제를 뭔가 종식하고 다른 체제로 나아가야 되는데, 또 그걸 위한 토론을 엄청나게 해야 되는데, 왜 기억하시지 않습니까?
음.
이제 촛불 이후에 문재인 정부가 들어섰을 때 개헌 이야기를 많이 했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를테면 뭐 소선구제부터 시작해서 대통령 단임제를 바꾸는 거, 뭐 등등등등, 뭐 정치 체제를 바꾸는 문제뿐만 아니고 헌법 안에 들어가야 될 새로운 가치들, 그게 생태든 뭐 차별 없는 민주주의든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 꽤, 꽤 있다가 그냥 다 이제 그냥 언제 그랬냐는 듯이 다 없어지고, 비례대표제 개헌조차도 스스로 부정했잖아요, 이 정부가. 그래서 한편으로는 뭐 극우나 수구 세력의 그걸 지키기 위해서 말했다고 하지만 적대적 공존, 공존이죠. 그 적대적 공존을 깨고 다른 서사, 다른 이야기, 다른, 다른 어떤 우리나라에 대한 새로운 어떤 정체성, 새로운 어떤 정치 체제가 필요한 것 같고, 아래로부터의 운동이 새로운 공화국을 만들자 이렇게 되는 게 이 대선에서 이야기돼야 될 바라고 생각해요.
음.
뭐 잘 되지는 않을 수도 있겠지만, <laughs> 네.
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오늘 마지막 질문인데, 추월의 시대 보시고 또 이렇게 칼럼도 적어주시면서 어, 저자들에게 또 직접 궁금하셨던 부분들이 있었을 것 같아요. 뭐 질문 하나를 남겨주실 수 있을까요?
제 페이스북에 이제 제 독후감이 나가고 난 뒤에 양승훈 교수가 이제 또 이런 다른 자리에 대화를, 대화를 해보자 이런 이야기를 해서 그러자고 이야기했고요. 또, 어, 제가 독후감 마지막에 썼지만 다른 세상이 오려면 <laughs> 다른 젊은이들이 나타나고 또 다른 담론이 필요한 거죠. 이 추월의 시대가 가지고 있는 의미도 이제 그런 거라고 생각해요. 새로운 세대의 주체가 새롭게 바라보는 시각을 들고 나왔고, 또 그걸 이제 뛰어난 한 사람이 아니고 여러 명의 저자가 같이 협업을 했고, 그래서 또 이제 많이 이야기를 퍼뜨릴 수 있고 한데, 또 간혹 보면 이제 실제로 뭐 시민사회에서든 아니면 학교에서든 연구자로 살아가는, 어, 사람들이든 뭔가 다른 발상과 다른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삼십 대들이 있잖아요. 그런 삼십 대들하고 많이 대화의 창구를 쌍방향으로 <laughs> 저 같은 이제 기성세대하고도 열고 더 아래로 이십 대들하고 열고 이제 그렇게 했으면 좋겠고요. 아무튼 예, 삼십 대들이 많은 일을 할 것 같아요. 사십 대는 또 다른 느낌인데 제 느낌으로는.
저자분들이랑 같이 얘기를 나눌 기회를 저희가 같이 마련할 수 있다면 그것도 좋은 자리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저자분들 모시고.